아침에 채취해서.
아, 그래요?
예, 지금 이제 위조라 그래서.
되게 입덧하고 임신하고 너무 힘들어해서 이제 남편한테 힘든 티를 많이 냈는데.
예, 본인들이 몇 그루를 심었는데도 힘들었다. 근데 어떻게 거기는
되냐?
오늘 찾아가고 있는 곳은 아주 자주 찾았던 곳인데요. 이곳은 문경입니다. 문경 하면은 오미자하고 사과, 각종 볼 것들이 상당히 많은 지역인데요. 오늘 문경 작약산 쪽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곳에는 한국에서 최초로 아열대 지방에서 재배를 한다는 차나무를 노지에서 약 4,000평 정도 심어 성공한 분이 계신다고 하네요. 그래서 과연 어떤 분인가 궁금하기도 하고, 또 우리 시골사를 꿈꾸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참고가 될 법해서 한번 찾아가 뵈려고 합니다. 자, 어딘지 노루모와 함께 힘차게 직진 한번 외치면서 달려가 보도록 할까요? 직진!
직진!
이야, 뭐 이런데 뭐가 있을 것 같지가 않는데, 그리고 뭐 이런 안내 표시가 없으면 당최 와, 여기 건조실도 있고.
150m. 와, 경사도 대단하다.
뭘 급을 지금 올라가는데요. 여기에 비경인 아주 풍경이 기가 막힌 곳에 다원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지금 찾아가고 있는데요. 여기가 뒷모양인데,
눈이 오면 겨울엔 어렵겠다.
눈이 오면은 상당히 문경다원, 이 아주 작약산 중턱에 자리 잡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올라올 때는 이런 산골짜기에 뭐가 있겠나 싶어서 올라왔는데, 올라오다 보니까 이렇게 황토벽돌 서라부집이 이렇게 있는데, 아, 이곳이 다원이라고 합니다. <laughs> 대단합니다. 와, 아래쪽에 올라올 때는 과연 이런 곳에 뭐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올라오니까 완전 신천지네요. 아주 이렇게 고급 승용차들도 상당히 많이 올라오는 것 같고, 야, 여기 아는 사람만 이렇게 올라온다고 지금 현재는 하는데, 이곳이 지금 오픈된 지가 얼마 안 됐다고 하네요. 얼마 안 돼 갖고 지금 많은 사람들이 지금 몰려오고 있다고 하는데, 여기는 보니까 전체가 이렇게 차밭을 이렇게 지금 만들어서 재배를 하면서 여기서 직접 차를 만든다고 하네요. 근데 이곳이 지금 하동이나 남해 쪽에는 이런 녹차밭이 많이 있는 줄로 알고 있는데, 이 지금 중부 이북 쪽인데요. 이곳이 지금 문경이다 보니까 상당히 충주 쪽이 가깝고, 소백산이 지금 저 위에 소백산 줄기가 보이고, 여기도 차가 이렇게 하우스로 해서 차나무를 지금 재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곳에 지금 대표님에게 좀 여러 가지 좀 여쭈어보고 싶은데, 지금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지금 계시기 때문에 조금 이따가 한번 구체적으로 이곳의 위치가 어디쯤 되는지, 또 여기에 오시게 된 동기 이런 게 상당히 궁금한데요. 여기도 지금 노지에 이렇게 녹차밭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면은 더 또 풍경이 좋은 곳이 있다고 하는데요. 요 뒷산 보이는 곳이 작약산이라고 하네요. 이 작약산 중턱에 이렇게 지금 녹차밭을 이렇게 갖고 놨는데요. 저는 녹차밭 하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하동, 남해, 보성 이런 데만 지금 녹차밭이 있는 줄 알았는데, 와, 녹차밭이 아주 상당히 넓게 이렇게 지금 재배를 하신 것 같아요. 이 보니까는 다원을 오픈하신 지는 얼마 안 됐다고 하시는 것 같은데, 이 차나무가 이 자라 있는 거 보면은 이거는 상당히 오래 전부터 이렇게 차나무를 심어서 계획을 했던 것 같아요. 자, 이쪽으로 가면 파노라마 완전히 view가 나온다고 하네요. 한번 가볼까요? 이야, 이렇게 하우스 안에는 전부 다 이렇게 차나무가 자라고 있습니다. 정성이 대단하신 분이네요. 여기도 이렇게 지금 어린 묘목을 심어가지고 또 이쪽으로 계속 연결해서 이렇게 재배를 지금 시도하고 계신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파노라마 사진을 또 촬영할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 쉽게 말해서 포토존이라고 해야 되겠죠. 아니, 열매도 이렇게, 이게 등나무인데 등나무 열매가 지금 이렇게 씨앗을 맺고 있는 그런 계절입니다. 여름도 거의 이제 지나가고 있는 듯, 매미들도 아주 숨가쁘게 울어대는 그런 계절이고, 이렇게 서강도 또 이렇게 피고 있네요. 서강이 이 가을에 이게 많이 피는 꽃이죠. 근데 이제 코스모스하고 비슷하게 피는 꽃으로 알고 있는데, 이것도 이제 조금 있으면, 얼마 안 있으면 이제 가을 냄새가 물씬 나는 그런 곳이 아닐까 생각하는데, 이 작약산도 보니까는 활엽수가 많아가지고 가을에는 단풍이 아주 장관이겠어요. 와, 참 멋지네요, 멋져.
자, 이곳에 한번 꼭 한번 다녀가시기 바랍니다. 차도 차지만은 물론 오시게 되면 차도 한 잔 또 중부지방에서 자라는 차 맛은 어떤지 한번 맛도 보시고 이런 풍경을 한번 감상을 하시면은 정말 이런 산골짜기에 어떻게 이렇게 멋진 풍경 속에 찻집을 운영을 하려고 생각을 하셨는지 궁금한 점도 생길 텐데요. 잠시 후에 대표님에게 한번 그 점은 여쭈어보고요.
자, 이제 문경다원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기회가 된다면 대표님에게 한번 여러 가지 여쭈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올해 지금 채취한 녹차 잎입니까?
아침에 채취해서.
아, 그래요?
예, 지금 이제 위조라 그래서 위조를 한 5시간 위조하고 지금 저희가 이걸 유념이라 그래서 차 비비는 걸 좀 한 상태입니다. 그래가지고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요게 발효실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발효시켜요. 그래서 이제 발효차가 되는 거죠. 예.
아, 그러네요.
예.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젊으신 분들이 <laughs> 여기 오셨는데 어디서 오셨습니까?
<laughs> 아, 저희는 수원에서 왔고, 네,
오, 네, 여기는 그런데 아주 깊은 산속에 있는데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아, 사실 그 네이버 지도에 검색해서 왔는데요. 근데 검색을 하다 보니까 되게 외딴 곳에 하나 카페가 있어서 좀 궁금해서 이제 들어가 봤는데 사진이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원했던 그런 고요함이 여기 있는 것 같아서 왔는데 역시나 네,
혹시 옆에 계신 분은 짝꿍이십니까?
네, 아내입니다.
네.
아우, 그렇습니까?
사실 제가 되게 입덧하고 임신하고 너무 힘들어해서 이제 남편한테 힘든 티를 많이 냈는데 남편이 그러니까 이제 한번 바람 쐬러 가자라고 하고 어디가 좀 좋을까 계속 찾아보더니 여기다 하고 되게 확실하게 가자라고 해가지고 갔는데 여기 보면은 진짜 view가 저기 산맥들도 쫙 보이고 차도 너무 맛있고 또 임산부를 위해서 좀 카페인이 덜 들어간 차나 자식들도 있고 해서 왔는데 너무너무 좋고 행복했던 거예요.
네. 아이고, 그렇구나.
그래가지고 이제 사실은 오늘 또 친구들 여기는 이제 부산 쪽에서 올라온 친구들인데 저희 한번 만나서 놀자 하다가 여기 너무 좋으니까 꼭 오자고 해서 오늘 다시 또 왔어요.
네.
그래요. 어찌됐든 간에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애기를 가졌다고 하시니까
<laughs> 네,
예, 네, 감사합니다.
애국하시는 겁니다.
<laughs>
요즘은
예,
감사합니다.
애국자이시고
저희 운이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예, 정말 아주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좋죠. <laughs>
예, 감사합니다.
여기 또 혹시 자랑을 좀 해보신다면 와갖고 보니까
아, 사실 이 바깥 풍경도 좋은데 또 여기 내부의 인테리어도 너무 좋아요.
음,
그래서 이렇게 하나하나 손끝 이런 끝들을 보면은 너무 고급스럽고, 예, 그래도 너무 네, 안도 좋고 밖도 좋고.
음. 음, 맞아요.
앞으로 수도권 올라가시면 많이 좀 자랑 좀 하셔야 되겠다, 그죠?
아, 네, 사실 많이 자랑하고 있습니다. 네, 오기 전에 회사에서도 자랑 한번 하고 왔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laughs> 아, 그래요? 네.
네,
이렇게 또 소중한 시간 내주셔가지고 인터뷰 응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네,
아닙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즐거운 여행 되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예.
네.
감사합니다.
차 한잔 하시죠. 예. 시원한 한 잔 해보시죠. 아, 하동, 보성, 남해 같은 데 가서 차를 먹어봤는데, 여기서는 또 처음이네, 그죠?
네네. 네네.
충북 이북 쪽에 들어갑니다. 충주 쪽이니까.
맞아요.
네. 한번 맛 좀 보십시오.
이쪽에도 녹차가 잘 재배가 되는가 봐요.
그러니까요.
그죠?
근데 하우스 안에서 이렇게 하나 본데, 나중에 한번 여쭈어봐야 되겠어요.
그러게 좀 기온이 높아야 될 것 같았는데. 한 잔 해보겠습니다. 한 잔이라 그러면 안 되지. 차를 음미해 보겠습니다. 요즘은 더운 여름이라 이제 시원하게 해주신 것 같아요. 차 맛은 뭐 잘 모르겠지만 아주 시원하고 녹차 맛이 아주 강해요. 한 잔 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아이고, 예, 이렇게 바쁜 시간 또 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예, 상당히 많이 궁금한 게 있어가지고, 여기가 지금 지역이 어디죠?
예. 여기는 경상북도 문경시 가은읍 저음리라는 곳입니다.
아, 그래요? 근데 보니까 올라오다 보니까 과연 이런 곳에 뭐가 있을까 싶은 그런 시골길을 막 달려오고 그랬는데, 이곳에 와서 이렇게 지금 하고 계시는 업이 뭡니까, 정확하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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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저는 이제 8년 전에 이곳을 매입을 하게 됐고, 거기에서 이제 뭐를 할까 하다가 문경의 특산물이 사과와 그 오미자인데,
아, 아, 네. 그렇죠. 오미자가 제일
저희가 농사를 경험한 적이 없어서 그래서 가장 쉬운 게 뭘까 생각을 나중에 제가 즐겨 마시던 차가 생각이 나서 녹차나무를 여기에 심게 됐어요.
아, 아, 어, 어.
그게 이제 계기가 됐습니다.
그런데 이 녹차 하면 저희가 남부지방에서 지금 자라는 걸로 알고 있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죠? 근데 지금 우리 대표님은 여기서 지금 하고 계신다는 말인데, 이 충북 이북 쪽인데, 지금 녹차가 요 자생이 됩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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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원래부터 안 되는 걸 알고 시작을 했고요.
어,
왜냐하면 제가 봄철만 되면 차를 만들러 하동 보성을 갔었어요.
음, 아, 아, 그렇죠.
근데 너무 멀잖아요. 여기서도 5시간, 서울에서 5시간씩 걸리니까.
아,
그래서 되지 않겠 할 거라고 생각은 하면서도 한번 심어봤습니다. 그런데 두 종류를 300주 심었는데 한 종류는 전멸을 하고 한 종류는 살았습니다.
아, 어,
그래서 그 다음부터 매년 500평씩 해서 현재 2,500평을 차나무가 심어져 있고 그 중에 500평은 하우스고 2,000평은 노지에 키우고 있습니다.
아, 아.
예.
지금 노지에서도 그러면 이게 자생을 한다는 거죠, 그죠?
노지가 2,000평이고요.
야,
하우스를 진 이유는 뭐 추위에 보호를 하기 위해서 심은 게 아니고 문경은 도예가들이 많습니다.
음, 그렇죠.
그리고 문경에 가장 유명한 게 다완입니다.
예.
그리고 완, 사발.
네, 네.
문경의 찻사발에 가장 어울리는 게 무엇일까를 생각을 했어요.
아,
근데 차와 이 말차와 가장 어울리는 게 사발이거든요.
음,
그래서 문경 다완에 문경 말차가 어울리면 좋을 것 같다.
음,
해서 이제 하우스를 500평 짓게 됐습니다.
음.
제가 최초로 문경 경상북도에서도 처음이고 최초라서 일단 그래도 문경의 대표성을 가지기 위해서 문경다원이라고 이제 명명을 했고요.
그러니까요. 예. 음, 음.
현재 지금 계시는 이곳이 티카페, 티스테이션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6차 산업을 그대로 자연스럽게 지금까지 실현을 한 거예요.
어, 그러니까요.
차나무 심은 게 1차 차농사를 지은 거고, 차를 만드는 게 제조업이고, 막 그거를 판매하고 또 여기서 고객분들한테 차를 대접하게 되는 게 하나의 서비스업으로 3차 산업, 도합해서 6차 산업의 어떻게 보면 전형적인 모델을 지금 현재 하나 만들어 드린 거죠.
예, 예. 음,
차나무는 아열대 식물입니다.
그렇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한계선이 경상도는 밀양 청도, 그 다음에 전라도는 정읍, 그 이북 지방은 사실 차가 좀 어렵습니다.
음, 그렇죠. 예, 맞습니다. 음,
그런데 뭐 이 고지대에, 특히 여는 해발 한 400고지가 돼서 지금 기온상으로는 한 경기도 파주, 고양 날씨랑 비슷합니다.
음, 오, 그래요. 아, 야,
그러니까 서울보다 더 춥죠. 현재 이제 저희가 이 카페를 동시에 운영을 하다 보니까 많은 손님이 오시고 관심을 가지신 분들까지 오셔서 또 이 차가 될 거라는 가능성을 두고 일반인들이 차나무를 심어 보겠다고 지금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마 오늘이나 내일쯤에 충청도에서 한두 분이 오십니다.
음, 그렇겠는데요. 아,
그래서 진짜 차나무가 자라고 있는지,
아, 확인차, 이제 개나, 겸 오네, 그죠?
본인들이 몇 그루를 심었는데도 힘들었다.
어, 예, 안 되죠. 예, 어, 되냐?
근데 어떻게 거기는 추운 지방에서 되냐.
어,
그래서 일단 와서 확인을 해보시고, 그래서 뭐 저보고 무슨 노하우가 있으면 좀 전수를 해줄 수 있냐, 뭐 다른 건 없고 지금까지 제가 나무를 키운 그 경험은 충분히 전해드리겠다.
아, 어,
차나무를 가지고 차를 생산하는 여러 가지 중에 사실 말차를 권해요.
음, 음,
그러면 이제 관련 기관이나 뭐 개인이 저 차나무를 키우기 위해서는 말차는 차광 재배를 해야 되거든요.
음, 네, 아,
그래서 지금 하우스를 진 이유가 차광 재배를 하기 위해서 저는 하우스를 진 거예요.
아, 하우스를 지셨.
하우스 위에 보면 차광망이 지금 말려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그거를 내리면 이제 차광이 되니까 빛을 차단해서 키우게 되고, 안에는 스프링클러 시설이 돼 있어요.
음, 음,
자동으로.
네,
그래서 이제 아침 저녁 분무를 해주면서 진짜 훌륭한 잎을 생산할 수 있는 그 시설이 갖추어지는 거죠.
음.
그러면은 앞으로 이곳에서 자라는 묘목을 보면은 좀 구입해서 심고 싶던 분은 심을 수 있겠다, 그죠?
예. 예.
앞으로, 그죠?
뭐 지금도 뭐 많은 그루는 아니고 적은 그루를 가지고 가서 심으신 분들은 많고요.
어, 음. 아, 그러면은 혹시 이제 이 영상을 보시면은 저희 채널이 50대에서 이제 60대, 70대 분이 많이 시청을 하시는데 이제 시골 생활을 또 꿈꾸시는 분이 상당히 많아요.
예. 아, 그러시군요. 예, 예.
아직까지도. 그러면은 그분들이 또 보시고 중부 쪽으로 내가 귀농귀촌을 하는데 이거 상당히 관심이 있다 하려면은 이 묘목을 좀 구하고 싶은데 그럼 연락처를 좀 오픈해 줄 수 있습니까 혹시?
예. 예. 아이, 그럼요. 뭐 저희 문경다원 하시고 네이버에서 문경다원 하면 안에 전화도 있고 다 있고 뭐 개인적인 전화번호나 메일 주소는 언제든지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뭐 TV에 밑에 자막으로 넣어주셔도 좋고요.
아, 네. 아, 그래요? 아, 네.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laughs>
전화번호는 제가 자막으로 해서 넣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렇게 사실 제가 이제 여기에 와서 8년이 됐지만 그동안 5도 2촌 했습니다.
음, 음, 아,
그리고 이제 2년 전에 퇴직을 하고 난 이후에는 이제 서울 생활 반, 아니요, 서울 생활, 여기 생활 반 하다가 원래 5월부터 저희가 이제 여기 상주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본격적으로, 반, 아, 아, 네.
그러니까 이제는 예, 8년 만에 내려왔습니다.
<laughs> 본격적으로 이제 내려오셨네, 그죠?
예, 50년 이상 서울 생활만 했으니 그래서 시골의 고향으로 돌아가려고 그랬더니 고향의 집은 시내 한복판에 있고 이래서 상주의 외곽부터 농가주택 한 20평에 논밭 뭐 밭 한 200, 300평 이걸 찾았어요.
어, 음, 음, 어, 어, 음,
그거를 한 5년 동안 상주 속리산 주변, 그다음에 하양동 주변, 여기 문경의 가원 농암면 주변을 찾았습니다.
음, 어, 음,
그런데 우연찮게 8년 전에 이제 여기 지인이 소개를 해서 그래서 이제 8년 동안 저희가 한 번에 이렇게 이루어진 게 아니고 1년에 하나씩 하나씩.
아, 아, 음, 그렇겠네요, 그죠?
예, 1년에 집은 2층, 1층, 마당, 잔디밭까지 해서 5년.
음, 음,
하우스는 지금 7동이 있는데 1년에 한두 동.
네. 아, 아, 네.
차밭은 1년에 500평씩 5년. 그렇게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 모습이 갖추어진 거예요.
어, 그래.
멀리 보이는 산이 포암산. 저 산을 넘으면 충주 미령리가 되고요.
아, 아, 그래요?
앞이 문경의 간음리.
아,
예, 그 다음에 그 뒤에 보이는 산이 문경의 주산인 주월산.
네. 어,
그 다음에 앞에 보이는 정면의 큰 산이 백화산.
음, 어, 네.
일명 여기서는 봉황산이라 그럽니다. 예, 저기는 충북 괴산이고요.
야,
저희 지금 머물고 있는 이 산은 작약산, 후백제를 세운 견훤이 태어난 산이라고.
예. 어, 그렇네.
그래서 지금 이 백두대간의 준령들 속에 저희 집이 이제 위치하고 있습니다.
음,
현재 여기 고도는 한 해발 380, 400m 정도.
아, 예.
예, 그렇습니다.
야, 이렇게 또 귀한 시간 내주셔가지고, 뭐 더 또, 뭐, 말씀해 주실 말씀이 있으시면은, 네, 네.
<laughs> 근데 아닙니다. 아니, 아닙니다. 언제라도 저희 찾아주시면 저희가 여기서 생산된 문경의 녹차나 발효차, 말차로 예, 정성껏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예.
아유, 네, 감사합니다. 긴 시간 이렇게 또 좋은 말씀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 별 말씀, 예, 저희 다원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노력하고 연구하면은 얻고자 하는 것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오늘 알게 된 그런 시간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오늘 촬영에 협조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이 멋진 곳을 꼭 한번 다녀가시기를 바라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